실무로 따라하는 건축 모델링 과정 2편을 시작해봅니다. 예제로 사용된 캐드 도면은 아래 설명란에 링크로 제공해드립니다. 실무로 사용된 빌라 건축 도면으로 총 2동으로 건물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토지 분할도를 한번 살펴보고요. 도면이 많은데 우리가 필요한 걸 찾아 분류해 스케치업으로 가져와야겠죠. 캐드 도면에 글씨가 깨져 리습을 불러와야겠네요. 필요한 도면은 각 층의 평면도와 건물의 입면도, 건물 단면도 등이 필요합니다. 작업 전 도면을 잘 살펴보고 건물의 형태를 충분히 이해하는 게 중요합니다. 지상 1층부터 5층까지 있고 다락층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실내 구조를 알기 위해 단면도를 가져오는 것도 필수입니다. 스케치업으로 가져가기 위해선 모델링을 위한 필요한 선 외엔 지워서 정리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우선 하나씩 따로 불러 선 정리를 먼저 해봅시다. 텍스트 치수 해칭 등은 스케치업으로 불러들여도 나타나지 않으니 참고하세요. 나머지 방해가 되는 선들은 말끔히 지워줘야 합니다. 중심선은 제가 볼 땐 스케치업에선 필요없는 선일 것 같아 지워줍니다. 선들이 많으면 작업하는데 헷갈리기 때문에 최대한 심플하게 지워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용량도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스케치업에서 느려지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다음은 2층에서 4층의 평면입니다. 2층에서 4층까지는 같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칭선인데 다 떨어져 있으니 참 번거롭습니다. 이렇게 해칭선들이 깨져 있을 경우는 선으로 인식되어 스케치업에 불러들여지니 더더욱 지워줘야 합니다. 폴더를 잘 정리해서 저장해 놓습니다. 지금은 캐드에서 미리 위치를 맞춰주는데요. 스케치업에서 위치를 정해도 되니 대충 위치를 잡아도 됩니다. 폴더를 잘 정리해서 저장해 놓습니다. 평면은 정리되었고 이제 외부 입면도를 정리해봅니다.
내부의 구조 높이를 파악하기 위해선 단면도도 필요하게 됩니다. 정리해서 따로 저장하고 불렀어야 합니다. 텍스트는 스케치업에서 보이지 않으므로 지울 필요는 없지만 지시선은 보이게 됩니다. 텍스트 해칭선 치수 등이 스케치업으로 불러들일 때 보이지 않는 선들입니다. 저는 심플한 걸 좋아하므로 다 지워주겠습니다. 이렇게 지우고 나면 심플해져서 구조 파악이 더 쉬워지더라고요. 창호 및 도어 도면도 따로 불러와 모델링을 해야겠죠. 자, 이제 열심히 정리한 도면들을 스케치업으로 불러와 배치해봅시다. 우선 1층의 평면 도면을 불러 배치해 주었습니다. 도면이 불러들여지면 태그의 캐드에서 지정된 레이어가 잔뜩 쌓이게 됩니다. 알아보기 쉽게 미리미리 정리해두어야 합니다. 마우스 오른 버튼을 눌러 Delete Tag 합니다. Assign Another Tag를 Untag로 체크, 이동시켜줍니다. Delete Entities로 하면 파일까지 삭제되니 조심하시고요. 도면들을 불러오기 전 태그의 트리를 미리 만들어 둡시다. 아마 2021 이전 버전 사용자들은 폴더 생성 기능이 없는 것으로 기억되는데요. 되도록 업그레이드하여 2021 버전 이상을 쓰실 것을 권장드립니다. 태그에서 폴더 생성 기능이 있고 없고는 효율적인 태그 관리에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불러온 1층 평면도를 선택, 태그 지정을 해줍니다. 캐드에서 단면도를 통해 각 층수의 높이를 확인해 봅니다.
Import하여 2층의 도면을 불러들입니다. 캐드의 레이어들이 태그에 쌓여 있으니 또 정리해줘야겠습니다. 1층 평면과 정확히 맞춰줘야 하는데요. 복잡해서 스냅을 어디다 해야 할지 난해합니다. 저 같은 경우 공용으로 쓰이는 계단실의 기둥모서리점을 맞추어 주었습니다. 높이를 3000으로 입력해 올려줍니다. 가이드를 사용해 층수의 높이를 미리 지정해줍니다. Import하여 5층의 평면도를 불러옵니다. 가이드라인에 스냅이 안 잡히는데요. 선을 하나 그어줍니다. 가이드라인이 이럴 경우는 스냅이 안 잡히는데 개선해 주었으면 하는 점입니다. 다락층의 높이는 2100입니다. 다시 import하여 다락층 평면 도면을 불러옵니다. 태그를 미리 추가하고 정리하여 줍니다. 평면은 거의 배치되었습니다. 이번엔 입면도를 불러와 배치해봅니다. 불러온 입면도를 태그로 지정하여 줍니다. 로테이션 툴을 이용해 입면도를 세워줍니다. 하나씩 움직여 위치를 맞춰 배치합니다.
이번엔 단면도를 불러 배치해봅니다. 이렇게 배치하고 보니 import한 캐드선들이 엄청 많아졌습니다. 제 컴퓨터에서도 버벅이는 현상이 발생하고 있네요. 특히 단면도는 선들이 많아 돌리기 힘듭니다. 최대한 심플하게 정리해서 가져와야 합니다. 여기까지 도면을 정리하고 스케치업으로 불러와 배치하는 과정까지의 작업 과정을 진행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부터 본격적으로 모델링을 층별로 차근차근 진행하며 작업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유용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